근데 웃긴 거 보여줄까? 그저께 새벽인가 이제 방송을 켰거든? 내가 그때 글팝 저지가 떴었단 말이지? 또 떴어. <laughs> 아니 이번에는 진짜 좀 겸손하게 하려고. 그러니까 진짜 나대지 말고 그냥 딱 쓸 타이밍에만 딱 쓰자. 진짜 욕심을 내면 안 돼. 욕심을.
데스매치입니다. 준비하세요.
와, 나 소리 좋은 거 보소. 아, 덴모한테도 한번 물어봐야겠다. 야, 덴모야, 너는 글팝 저지 어떻게 생각하냐?
글팝 저지?
어허.
아니 저지는 그냥 글팝 저지밖에 없는 거 아니었어?
아, 그런 거야?
어.
오케이 오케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아, 내 서포트를 해줄게 그냥.
아, 그래?
어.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.
엔트리 뭐 혹시 뭐 Z 해도 되나 그러면?
하고 싶은 거 다 해.
오케이 오케이.
레이나 해.
레이나 해? 오케이. 야, 죽여버릴게 그냥. 너가 거기서 근데 바이퍼 잘해버리면 약간 나랑 비교되겠는데? 너무 잘하지 말고, 알지?
<laughs> 어, 알았어.
어.
1인분만 할게. 1인분만.
1인분만 해줘, 1인분만. 아비야. 아깝다. 왜 이렇게 핑이 밀리지? 아, 또 싱가포르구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오, 나이스. 아, 왜 이렇게 핑이 밀리냐 근데 이게?
아,
아, 싱가포르 서버 너무 좀 그렇다 야.
빼고 할까?
아, 빼고 하자. 나 그냥 방풀 당하고 진다는 마인드로 할래.
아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아, 맞아도 이게 맞은 거 같지가 않네 이거?
알았어.
눈을 가려주지. 시야를 훔치겠어.
음악이 너무 느끼고.
나이스.
뭐야, A야?
아, 저 핑이 참.
나
망자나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B 왔다?
더 지르진 않겠지?
3대1이라 사이트 안에 하나 있을 것 같긴 해. 바로 밑에 낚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야, 걸렸어!
와, 너무 아깝다.
와! 87인데 아깝다. 와. 들어왔다.
A A
와, 나이스. 네트야, 고맙다.
아, 안 와?
와.
스파이크 설치.
자기야, 혹시
총 있어. 너 먹을래? 일단. 갖고. 내가 해체해볼까?
괜찮아?
내가 해체해볼게. 나 피 없어.
어, 해체해봐.
제발. 다이어트 하고 죽을게 그냥. 아, 도대체 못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야, 이거 근데 A 좀 맞.
<laughs> 나 주변 잡긴 했어 근데.
나 진짜. 올라온 것 같아.
와, 위에 파이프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.
이거 머리 안 맞아?
아, 자꾸 나 스파이크 내가 들게 되네 이거.
아, 할 수 있어?
10초 남았습니다.
쇼 보긴 해야 돼. 바로 해봐.
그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한다?
After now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T, CT.
잘 안 보일 거다.
와, nice. 다행이다.
전기가 쏟아.
와, 근데 기권으로 오멘을 잡았어. 와, nice.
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지금 너무 좋은데. 켜!
141 Jett.
쳐!
심.
와, 이게 헤드 안 맞네. 까비.
In the smoke.
잘 안 보일 거다.
스파이크 꺼라.
땅으로.
Heaven, heaven and 에버.
또 올려줄게. 어?
어?
수비팀 승리.
들어가자.
내가 찾아줄.
나이스. 와.
놈들을
A chamber, A chamber.
뭐야? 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아, 방금 개웃기네 근데? 방금 되게 이상하게 kill을 했는데?
와, 저 뒤나쁜 새끼.
브리치로 브리치로. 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뒤 아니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련 녹이네.
Nice. 어, 나 혼자 여기 있네?
그 사이트, 오케이?
어.
얘네 그냥 뒤를 안 보나? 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니 바로 앞에 붙었어. Nice.
와, 다행이다. 와, 우리 팀 왜 이렇게 무섭게 하냐 게임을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.
달성.
아, 저 어떻게 잡아 저거를? 나도 저지를 질 수밖에 없어. 개같은 새끼들.
아이씨, 우리 어떡해?
열심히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아! 아니 죽었는데 또 샷건이네? 아니 진짜 아까 오퍼였잖아요.
한 단계 다운그레이드 했는데?
다운그레이드 됐는데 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
아, 뭐 들지? 총? 프렌즈 한번 들어볼까 이번에? 여기랑 여기 딱 깔면 돼. 엄마. B 같은데?
아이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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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, 피해.
B B B.
그냥.
아! 개 아깝다. 세트 half HP nice.
Where's chamber?
I don't know.
I don't know. 오! 메인 nice. 뭐야? 뭐야 이건 또?
One more, no, no, no.
금.
스파이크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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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어딘데, 어딘데, 어딘데?
안에 있는 거 아니야?
재장전 중.
어딘데? 연막 안 해요?
Nice!
어디야?
<laughs> 아니 뭔가 둔탁한 게 걸리길래 쏴봤는데 죽네?
아씨.
아, 사건 진짜 어떡하냐 저거.
까비.
어, 비비비비.
뭐야?
아니 얘. 와, 내 야무지게 하네.
스파이크 설치. 무결점 플레이.
아니, 자기야, 그 쇼찬스 주면 어떡해.
나 내가 하면 봤어야 돼 진짜. 졸라 억울해. 안되겠다. 저지 들게 그냥. 얘 무조건 러시거든? 와, 삥 A인 거 같은데?
와! 이 새끼 여기 있어!
They always deep.
E smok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? 뭐야?
<laughs> 이것이 범죄지 이것이. 아니 뭔가 올 것 같더라고.
너무 느려.
오! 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썼다 썼다? 어, 뭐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! 야야 미친년아!
공격팀 승리.
아, 오늘 안 되네.
아니다, 근데 마지막 그 <laughs> 안 잊혀져. 마지막 그 쇼티 두 발까지.
<laughs>
<laughs>
구독! 구독! 구독!